그러면 A, B는 본인 알아보나요 혹시?
네. A는 그래도 몇 번 봤는데 B는 처음.
그래요. B는 아직은 모르고 A는 어떨까?
네.
한번 봐볼까요? 봤더니 A는 기본적으로 황제의 카드를 갖고 있어요. 내중심이 되게 강한 카드예요. 원래 성격이래. 이게 연예인이어서 나오는 카드가 아니라 그냥 타고난 기질.
아, 네.
이런 모습이면 기본적으로 우리 동네에서 나름 좀 잘 나갔어. 나 굉장히 인기 많아. 우리 엄마가 나 잘생겼대. 라고 얘기하는 카드여서 약간 응답병과 야망이 있었던 사람인데 일을 하면서 약간 의기소침해졌다는 걸 얘기하는 카드인 거예요. 그쵸? 타고난 그 끼와 기질이 너무 좀 폭발적이고 멋있는 모습이 많은데 막상 이 그룹에 섞이고 뭔가 좀 더 활동하고 경쟁하고 하다 보니까 조금 위축되어 있는 면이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대신에 이게 좀 나이 먹으면서 더 뻔뻔함이 좀 더 생기면 사실 폭발할 만한 재능이 따로 있다는 걸 얘기하는 형태니까 시간을 좀 많이 투자해봐야 될 사람 같기는 해요. 이 사람은 팬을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봤더니 본인한테 되게 도도한 여왕님 카드를 줬어요. 이 사람이 보기에는 이 팬이 나를 약간 좀 저울질하는 느낌이 있긴 있대요. 그래서 왠지 나를 좋아해주고 의리 있어서 여기 있는 팬은 맞지만 다만 약간 좀 이 사람이 언제든 마음이 변하면 떠날 수 있고 가끔은 나를 심사하고 있다라는 느낌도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좋아서 있지만 과연 또 네 생각이 바뀔 수도 있지 라는 느낌이 있으니까 약간 이 사람이 눈치 볼 때 나오는 카드예요. 본인이 꼭 눈치를 줬다라기보다는 이 사람이 약간의 지금 소심한 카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의식을 자꾸 하고 있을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는 성격이에요. 우쭈쭈를 좀 해줘야 되겠네요. B는 어때요? 봤더니 B는 원래 타고나게 되게 우직하고 듬직한 카드예요. 되게 열정적인 여왕님을 나타내는 카드여서 워낙에 좀 자기가 사실 그렇게 요행을 바라는 타입 같지 않아요. 그냥 자기가 다 노력해야 되고 성실하게 쌓아가야 된다라는 주의인 것 같고 자기가 뭘 해야 된다라고 하면 책임감이 되게 뚜렷한 사람 같아요. 지금 이 일을 할 때도 자기도 또 똑같이 어린아이가 됐어요. 자신감은 조금 좀 줄기는 했지만 그래도 색깔은 변하지 않았어요. 그래, 뭐 다시 시작하지. 거의 신입사원 같은 마음으로 하면 되지. 이런 느낌이어서 부족한 거 있으면 채우겠다라고 하는 의지처럼 보여서 어떻게 보면 되게 단순해요. 마음 상할 일이 없어 보여요, 이 사람은.
음.
해야 되면 다시 하면 되고 노력하면 되고 하다 보면 뭔가 이루어지겠지라고 생각하는 모습이 있으니까 굉장히 좀 심플한 사람처럼 보이기는 하네요. 이 사람은 아직 나를 모르니까 팬들을 어떻게 생각해요? 봤더니 팬들한테 되게 힐링을 많이 받고 있대요. 팬들이 자기를 약간 좀 우쭈쭈 해주고 정신적인 느낌에 대한 힘을 많이 받고 있는 카드면 내가 기댈 곳이 있구나, 나를 좀 우쭈쭈 해주는 사람이 있겠구나 라는 것들을 느끼는 카드인 거예요. 그래서 이 정도면 안정도가 좀 있다라고 느끼는 카드니까 크게 뭐 무리가 있거나 나쁜 그림이 있다라고 보여지지는 않네요. 그럼 본인은 A를 좋아하는 거예요? 두 장을 뽑아볼까요? 그럼 실제로 나는 A를 좋아해요? 봤더니 A는 내 운명이래요. 나는 너랑 오래 갈 거야 라고 얘기하는 카드인 거예요. 근데 갑자기 B를 암시하는 카드를 뽑았어요. 알맹이를 나눠 먹는 이런 모습이면 근데 내가 사실 다른 것도 좀 보긴 봐야 돼 라고 얘기하는 카드예요. 너랑 오래 갈 건데 좀 딴짓을 안 하겠다는 뜻은 아니고 라고 얘기하는 카드예요. B는 어떤데요? 봤더니 B한테는 지금 사실 약간 기대치가 있대요. 앞으로 좀 더 좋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대비하면서 조금 더 가보겠다라고 얘기하는 거면 시도해보겠다, 노력해보겠다라고 하는 의지는 보이지만 아까 말했듯이 A만큼 강렬하게 느껴지지는 않는 카드예요. 그쵸. 그건 좀 예상을 해야 되겠네요. 친구 의자 갖고 왔대요. 그러면 본인이 이제 궁금한 거, 걱정되는 게 뭐가 있을까요?
제가 A 그룹이랑 B 그룹이 다른데 어느 쪽을 해야지 조금 더.
그쵸. 본인은 A그룹을 따라가는 게 나랑 케미가 잘 맞을까요? 한 장 까볼까요?
나는 A를 따라갈까요? 봤더니 A 아주 만족스럽네요. 즐거움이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B는 어때요? 봤더니 B한테는 조금 고민이 되는 느낌이. 자꾸 비교되고 고민되는 느낌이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여서 쫓아가는 건 확실히 A 쪽이 더 나름 긍정의 카드가 맞기는 맞아 보여요. 이 둘을 다 가져갈 수 있어요? 그렇죠. 본인이 답답해하는 부분도 물론 있기는 하지만 결국에는 완성되는 느낌이고 즐거움의 카드를 갖고 있어서 아직까지는 끝이 날 만한 그림이 보이지는 않아 보여요. 시간을 오래 쓰면 본인이 만족감을 느끼는 건 A인가요? 한 장 뽑아볼까요? A한테 만족할까요? 봤더니 A한테는 좀 약간 돈이 아까운데? 라는 느낌이 들어야죠. B한테 의외로 만족감의 카드가 나와요. 그래서 이거는 더 많은 시간과 많은 공을 들이면서 더 약간 본인이 오랜 시간을 가면 의외로 B한테 만족감이 더 느껴질 겁니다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상을 갖고 있어야 되겠네요. 그렇죠? 아직은 B는 나를 모르잖아요. 그럼 B는 나를 보면 어떤 느낌을 받을까요? 두 장 뽑아볼까요? 그랬더니 그렇죠. B도 굉장히 사실 즐거워하는 카드네요. 나하고 되게 감정이 잘 맞는다라고 느끼는 카드인 거고 서로 좀 챙겨주고 이해해주는 이런 느낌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카드인 거면 서로에 대한 교류가 잘 맞을 거랑 같아 보여요. 그래서 통하는 그림은 분명히 가지고는 있네요. 그래서 약간 좀 본인이 둘 다 아까도 말씀한 못 놀 것 같으니까 겸사겸사 데리고 가야 되겠어요.
네.
예상은 좀 하십시오. A가 날 실망시킬 일이 A는 어떨까? B는 어떨까? 지금 모습에서는 A는 이런 모습이면 사실 사고를 친다라기보다는 약간 좀 멘탈이 불안한 느낌이 좀 있어 보여요. 이러면 약간 좀 외부적인 영향이나 별거 아닌 걸로 건강이라든지 약간의 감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약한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있고, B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약간은 구설 같은 느낌이에요. 크게 사고를 친다라는 느낌은 아니지만 좀 멤버들하고의 갈등이나 약간의 말하는 행동이나 이런 게 너무 과감하게 보일 가능성이 있어서 다른 사회적인 문제라기보다는 그냥 약간 팬들이 봤을 때 좀 눈에 거슬리는 그런 구설 정도? 이런 부분들은 좀 조심을 해야 되는 카드네요. 그래서 아주 깔끔하진 않네요, 둘 다. 그쵸. 예상은 좀 해보십시오. 근데 덕질의 운은 A한테 더 따를까요? 내가 A랑 만나요? 아니면 B랑 더 만나요? 라고 할 때 B가 좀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아까도 사실 돈이나 이런 형태를 갖고 있었으니까.
근데 둘 다, 아, 나 다 안 좋다.
그쵸.
아,
뭔가 C를 찾아야 되나요? 그럼 두 장 뽑을까요?
씨.
봤더니 근데 내가 찾는 게 아니라 나타난다는데요? 백마탄 왕자님이랑 커플 카드가 나오고 있어요.
괜찮은데?
그렇죠. 이런 카드 갖고 있으면, 왜냐면 약간 A도 좋아요, B도 좋아요 하는 사람 냉정하게 말하면 본인도 헷갈릴 수 있지만 100이 아니니까 본인도 모르게 두 개가 생겨버리는 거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100을 채워주는 사람이 나타나면 이 둘 다 탈락일 수도 있어 보이기는 해요. 근데 이걸 내가 찾아다니는 개념은 아니에요. 나타나는 개념에 더 가까운 카드니까 이게 나타나기 전까지는 일단 이 둘을 저울질을 잘 해보고 가는 게 더 낫겠고, 모습으로 봤을 때는 조금 사실상 감정은 지금 본인 A를 좋아하지만 상황과 여건은 B를 만나기가 더 편안한 것 같아서 본인이 적재적소에 활용을 하고 가야 되겠네요.
로또킹 추천 금지다.
잘 참고를 해보십시오. 본인은 행복할까요? 어떨까요? 봤더니 근데 본인이 뭐 어차피 조련을 하는 카드 갖고 있어요. 만족도 만족이지만 결국에 내가 방식을 만들어가는 카드를 갖고 있는 상황이어서 아직까지는 크게 위험성이 있거나 본인이 뭔가 이 중에 꼭 누군가를 놔야 된다거나 이런 그림으로 보이진 않아요. 시간 투자가 조금 더 필요하다라는 걸 잘 생각하고, 저 아까 돈은 A한테 너무 많이 쓰지 말고 <laughs> 약간 아까울 수 있으니까 잘 기억을 한번 해보십시오.
어떡해요.
화이팅을 해요. 네, 그쵸.
진짜 돈이 많아.
그러게 어쩔 수가 없네.
아, 어떡해요.
이게 금액 대비 만족도가 조금 애매한 느낌이 좀 있어요.
금액 대비. 맞아요.